안녕하세요. 콩나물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공부할 때 꼭 해야 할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한테 공부하라고 할 때 공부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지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는 잘 이야기하지 않으시죠. 그냥 학원 가라, 책 읽어라, 숙제해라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것은 해야 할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숙제를 해야 되고 과학을 몇 페이지를 해야 되고 영어책 읽어라, 책 읽어라, 숙제해라, 무엇에 관한 거죠. 무엇을 해라 라는 거예요. 그럼 문제는 무엇을이 아니라 하나가 빠졌어요. 뭐가 빠졌을까요? 네, 바로 어떻게입니다. How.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 예를 들어서 오늘 배운 거 사회 내용을 복습을 한다. 이 내용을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그 세 가지를 이야기할 텐데요. 헬스장을 저도 이제 헬스를 좋아해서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못 가고 있는데 좀 오래 했었어요. 했다가 안 했다가 하긴 하지만, 그런데 보면 몸이 빨리빨리 변하는 분이 있고 몸이 영 안 변하는 분도 계시거든요. 안 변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네, 잘못된 방법으로 운동하는 사람들은 몸이 오랜 시간이 변해도 안 변해요. 제대로 트레이너한테 배우고 정확한 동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배워서 하는 사람들은 정말 한 3개월부터 변화가 나타나서 6개월, 1년이면 오, 정말 운동했구나 이렇게 보이는데, 어떤 사람은 2년, 3년간 같이 다녔는데 몸이 똑같아요. 왜냐하면 배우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하기 때문에 근육에 자극을 주지 못하기 때문이거든요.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시간 오랫동안 공부를 한다고 해도 그 좋은 방법으로 하지 못하면, 하지 않으면 그만큼 효과가 없거든요. 이번 영상에서 어떻게 공부해야지 최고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 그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해주시면 계속해서 좋은 정보 얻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이야기는 바로 이 초등 6년 공부 하브루타로 완성하라에 기반한 이야기입니다. 자, 요 책도 이제 제가 쓴 책이고요. 초등 6년 동안 어떤 식으로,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how, 어떤 식으로 공부해야 될 것인가, 과목을 넘어서서 국어, 수학, 과학, 영어 모든 걸 넘어서서 공부를 할 땐 반드시 요 방법을 써야 된다. 이 세 가지를 소개한 책이거든요. 영상 보시고 또 관심 있으시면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해야 할, 공부할 때 꼭 해야 할 세 가지 중 첫 번째, 바로 생각입니다. 생각. 네. 아이들은 공부를 할 때 생각보다 생각을 잘 하지 않습니다. 내용을 있는 그대로 외우려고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공부를 생각해보면 공부는 크게 두 가지로 이루어지는데요. 우리가 공부를 학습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바로 학과 습 두 가지로 이루어집니다. 학은 배운다라는 거예요. 배운다는 거. 어떤 내용이 저기 있구나. 나한테 오는 과정. 이거 자체가 학입니다. 이렇게 접하고 저런 게 있구나. 학인데, 습은 뭐냐면 이 학을 내 안으로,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이 습입니다. 그러니까 학은 나한테 오는 과정, 만나는 과정, 습은 내 안의 것과 만나서 통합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학과 습이 둘 다 이루어지지 않으면 공부가 제대로 안 된 거예요. 그런데 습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습이라고 하니까 뭐 단순히 반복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 안의 지식과 새로운 지식이 만나서 통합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의 지식 체계를 좀 어려운 말로 스키마라고 하는데, 쉬운 말로 바꾸면 지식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 머릿속에는 어떤 지식의 체계들, 이런 3차원 형태의 어떤 것들을 떠올려 보세요. 안에도 다 차 있고요. 이런 지식의 형태가 우리 뇌 속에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있는데 새로운 지식이 오면 얘와 얘가 만나서 결합이 되면서 새롭게 연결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정보를 접하기는 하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기존 지식망과 결합이 되지 않으면 이 지식은 어떻게 된다? 다 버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아이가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것과 만나도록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이 두 개가 만나고 결합을 하려면 이것은 화학적 결합입니다. 물리적으로 쑤셔 넣어가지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무슨 말이냐? 우리는 공부를 할 때 그동안 답을 외우고 요게 정답이고 이런 식으로 외우는 공부를 했잖아요. 이거는 기존 지식망에 물리적으로 쑤셔 넣는 방식이에요. 그런데 물리적으로 이렇게 쑤셔 넣게 되면 확 결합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들어간 거죠. 약하기 때문에 떨어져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어떤 물건을 넣을 때도 화학적 결합을 해야 얘가 단단해지잖아요. 뭐 불로 뜨겁게 누른다든지 어떤 약품을 넣어가지고 섞었을 때 이게 단단해지잖아요. 그래서 공부를 할 때도 반드시 내 기존 지식망과 새로운 지식을 새롭게 만나게 화학적 결합을 일으켜야 되는데, 그 결합을 일으키는 소스가 뭐다? 바로 생각이라는 거예요.
답을 외우는 것도 사실 생각의 한 종류긴 한데 그거는 너무 차원이 낮습니다. 온도로 따지자면 온도가 낮은 거예요. 그래서 화학적 결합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냥 쑤셔 넣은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망각으로 사라져 버리게 되죠. 그래서 반드시 항상 공부를 할 때는 이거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고 무슨 뜻인지 생각을 해서 내가 알고 있는 것과 어떤 관련인지 연결시켜서 공부를 해야만 이 지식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공부할 때 꼭 해야 할 세 가지, 바로 두 번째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공부를 잘 하려면 반드시 질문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전통적으로 정답을 외우는 공부들을 많이 하거든요. 이거는 이거고, 뭐 일본은 아시아에 있고, 동물은 뭐 포유류, 양서류로 이루어진다라는 기존의 학자들이 만들어 놓은 체계를 그대로 답습하는 형태의 공부를 많이 해왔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물론 그것도 필요 없다는 소리는 아닌데 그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방금 앞에서 이야기했지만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정답을 배운다는 것은 생각이 아니라 기존에 완성된 지식 형태를 물리적으로 뇌에다가 쑤셔 넣는 방식이에요. 그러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필요한 것은 질문을 통해서 이 지식을 내 지식망과 연결을 해야 됩니다. 생각을 해라 그러는데 그러면 아이한테 얘야 생각해라 라고 하면 도대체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걸까요? 바로 이 어떻게 생각을 할 것인가 첫 번째 중요한 이 방법이 바로 질문이에요. 생각이란 건 사실 다 질문이거든요. 바로 이렇게 공부하는데 왜 질문을 해야 되지? 라는 이 질문이 여러분들로 하여금 생각을 하게 하죠. 그냥 이렇게 영상을 보시고 아이들도 학교에 가서 선생님 수업을 듣고 아무 생각, 그렇구나, 네, 외우겠습니다. 이렇게 한다는 것은 자기 것이 되지 않는다고 했죠. 그것을 자기화하려면 반드시 질문해야 돼요. 왜 그렇지? 만약에 저렇지 않다면 어떤 걸까? 저렇게 했을 때 되는 이유는 뭐지? 예를 들어서 수학에서 분수의 나눗셈을 할 때는 아이들이 나눗셈은 곱셈으로 바꿔주고 분수의 분모와 분자를 뒤집어준다 이렇게 외우거든요. 그걸 단순히 그렇게 외우면 빠르죠. 빠른데 수학이 점차 어려워졌을 때 뒷감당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초등학교 1학년 공부부터 이렇게 쭉 올라가면서 어려워지는데 이 뒤쪽 내용들은 어떻게 되냐? 전부 다 이 앞쪽 내용에 기반하게 되는 거예요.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 그러니까 중학교 내용도 초등학교, 초등학교 고학년 건 초등학교 저학년 내용에 계속해서 사다리를 얹으면서 연결해서 올라가는 형태거든요. 그런데 앞쪽 것을 외우고 이해하지 않은 상태에서 질문하지 않고 그냥 그걸 그대로 배운 상태에서 뒤로 가면 뒤에 것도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식은 반드시 항상 연결되어 있고 더더욱 점점점 복잡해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쉬운 것부터 반드시 이해를 해둬야 뒤에 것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뒤에 가면 너무 많이 어려워지는데 이 뒤쪽 거는 암기를 하는 것이 점점 힘들어요. 왜? 내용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납니다. 초등학교 저학년이랑 고등학교 공부는 내용의 양도 어마어마하게 다르고 질도 다르겠죠. 그래서 반드시 생각을 통해서 이해해야 되고 그 생각은 항상 질문으로 간다. 왜 분수의 나눗셈은 곱셈을 할 때 뒤집어줘야 하는 것인가? 이거는 그림을 그려서 생각해보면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수업에서 선생님이 이런 부분들을 설명을 해주세요. 그런데 아이들은 거의 잘 듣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생각하고 질문하는 훈련이 안 돼 있거든요. 왜 그럴까요? 선생님 왜 그렇죠? 선생님한테 묻든 스스로 왜 그럴까라고 묻고 집에서 찾아보는 이런 태도들이 생각하는 스킬 자체를 늘려주고요. 특히 어릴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한 아이가 이게 쌓이고 쌓여서 생각하는 스킬이 좋아서 공부를 더 잘할 수 있게 됩니다. 공부할 때 꼭 해야 할 세 가지 중 마지막 세 번째, 바로 대화입니다. 생각하고 질문했으면 그 다음에는 대화를 해야 됩니다. 생각은 질문으로 시작을 하고요. 바로 이 대화로 완성이 됩니다. 말 그대로 질문만 하고 멈춰 있으면 이 생각이 발전하지 않겠죠. 어떤 생각이 시작할 포인트는 주지만 생각이 풀어지고 만들어져서 자기의 생각으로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이걸 만드는 과정이 뭐다? 뭘로 한다? 바로 대화입니다. 대화. 대화에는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외적 대화. 우리가 일상적으로 대화라고 할 때 상대방에게 말하고 이거 왜 그럴까? 어떻게 할까? 이게 외적, 바깥에 있는 대화죠. 두 번째는 내적 대화입니다. 내 안에서 일어나는 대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이런저런 생각이 드시면서 들고 계실 거예요. 그게 바로 내적 대화입니다. 혼자서. 그 다음에 이 영상을 보신 다음에 아 그래, 공부할 때는 정말 생각하고 질문하고 대화해야 되는구나. 아이한테 이렇게 얘기하고 남편분이랑 아내분이랑 이야기하는 게 외적 대화죠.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애들은 생각하고 질문하고 대화. 그러니까 질문하고 대화함으로써 생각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최종 목적은 생각이고요. 이 생각의 시작을 질문으로 하고 이 생각의 완성을 대화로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아이들이 공부를 할 때 학교에서 선생님한테 질문을 하라 그랬다고 항상 선생님한테 질문해야 되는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외적 대화도 있지만 내적 대화가 있거든요. 정말 중요한 건 마무리는 결국 내적 대화예요. 이 외적 대화를 통해서 생각을 키워가고 결국 내적 대화로 내 걸 만드는 거거든요. 왜 원의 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14지? 선생님이 설명해 주십니다. 잘 들으면서 스스로 질문하고 마음속으로 대화해야 돼요. 그렇지. 저걸 자르면 이렇게 되는구나. 그럼 붙이면 사각형 형태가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내적 대화로 계속 만들어 나가야 되고요. 만들어 나가면서 도저히 혼자만으로 생각이 완성되지 않는 경우에 이제 선생님한테 묻는 거예요. 선생님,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데 이럴 때는 왜 그렇죠? 그리고 나서 집에 와서 또 이렇게 책을 보거나 뭘 보면서 이제 혼자만의 내적 대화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또 나가서 부모님한테도 물어볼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이 질문하고 대화하고 생각하는 게 뭘까요? 이게 바로 하브루타입니다. 하브루타. 자, 제가 이제 쓴 책이 이제 두 권이 하브루타죠. 초등 1학년 공부 하브루타로 시작하라. 여기 뒤에 딱 있죠. 네. 그리고 초등 6년 공부 하브루타로 완성하라. 결국에는 이 생각하고 질문하고 대화하는 대화의 필요성과 그럼 실제로 어떻게 할 것인가를 설명을 해두었는데요. 저희 이제 초등교사 이제 19년째 됐는데 보면서 아이들이 참 질문도 안 하고 대화도 안 하고 외적 대화를 하지 않으니까 내적 대화도 하지 않거든요. 그러면서 답을 외우면서 공부를 못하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 이 세 가지를 하면 뇌를 어떻게 쓰고 외부에서 들어온 정보를 어떻게 녹여내서 나의 생각과 결합을 시키느냐, 이게 바로 학습이라고 했죠. 이게 엮이는 게 결국에는 이 질문, 대화, 생각, 이 3단계가 바로 이것을 만들어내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이런 거를 한 번도 배운 적이 없어요. 집에서도 학교에서도 아무 데서 배운 적이 없으니까 질문도 하지 않고 대화도 하지 않고 그냥 여기 적혀있네 그냥 외우고, 그러니까 이 결합이 일어나지 않고 다 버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정에서 이 하브루타 학습법을 가르쳐 주시면 아이가 학교에서 수업 들으면서 스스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집에 돌아와서 복습하면서 잘 발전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공부할 때 꼭 해야 할 세 가지 알아봤습니다. 뭐였죠? 첫 번째, 생각. 두 번째, 질문. 세 번째, 대화입니다. 첫 번째 생각이 바로 목적이라고 했죠. 이 생각을 했을 때만 외부에서 들어오는 이 정보를 학을 한 다음에 생각을 통해서 습으로 만들어낸다. 물론 여기도 이제 반복이라는 것도 반드시 필요합니다만 생각을 해서 연결고리를 만들어 놓고요. 복습을 통해서 연결고리를 단단하게 하는 것이 공부입니다. 그래서 생각하고요. 생각을 하려면 시작은 항상 질문이다. 도대체 왜 그렇지? 왜 이게 먼저일까? 왜 이게 뒤일까? 이게 왜 더 중요할까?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또 다음에 영상으로 좀 더 자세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설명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대화라는 거. 결국 질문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내적 대화를 계속 해 나가야 되고요. 도대체 왜 그럴까? 아, 이렇구나. 이걸 올리니까 이렇게 되네. 그럼 저걸 한번 해볼까? 이런 식으로 내적 대화를 계속 하는 거고, 수업을 들을 때도 혼자 내적 대화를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를 부모님이나 선생님과 또 친구와 외적 대화를 해야 됩니다. 이게 하브루타고요. 이런 연습을 집에서 시켜주시면 아이들이 훨씬 더 공부 잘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이 세 가지 꼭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세요.